7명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10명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10명 되기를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좀 있다 보니까 주일학교 사역에 함께 협력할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취업하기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취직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았는데 면접을 볼 때마다 떨어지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많게는 99번 보았고 이제 100번째 이제 면접을 보기 위해서 이제 면접실에 들어갔는데 면접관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을 표현하는 두 글자 단어를 말하고 그 이유를 한번 말해보세요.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였어요. 그러자 이 청년은 아무 생각 없이 평소에 자기가 생각했던 것, 그냥 될 대로 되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잡초. 자기 인생을 두 글자로 딱 표현해보라고 했더니 잡초, 이렇게 이제 말을 했던 거예요. 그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너무 많이 면접을 봤는데 많이 면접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져서 나는 짓밟힌 인생입니다. 그런 의미로 잡초라고 그렇게 이제 했던 겁니다. 근데 막상 잡초라고 하고 그 이유를 내 인생은 짓밟힌 인생이어서 잡초라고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분명히 또 면접에서 떨어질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입 밖에서는 잡초라고 그렇게 이제 자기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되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 좀 지혜를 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면접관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잡초입니다. 뽑아주세요. 저는 잡초입니다. 뽑아주세요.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은 만나게 되면 분명히 어떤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다르다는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난을 많이 통과했던 사람은 뭔가 단단해집니다. 단단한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단단해지는 것이 마음이 너무 단단해져서 강팍해지는 사람도 있고 또 고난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믿음이 단단해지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에 정말로 견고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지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쪽인가? 우리가 그렇게 많은 고난을 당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는 어느 쪽으로 단단해지는가 하는 겁니다. 고난을 당해서 마음이 강팍해지는 쪽으로 단단해지는 것인가, 아니면 고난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지는가라고 하는 거죠.
기왕 우리가 예수 믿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고난 후에 부활의 영광을 경험했던 것처럼 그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고난과 어떤 어려운 환경을 통하여서 우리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쪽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져서 마음이 강팍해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 후의 영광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 영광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쪽으로 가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다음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말은 사셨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런 의미예요. 우리 어린이들은 부활 부활 얘기하는데 도대체 무엇이 부활인지 모를 수도 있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는데 사셨다는 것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셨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은 믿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환상이다. 환상을 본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했다가 깨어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도둑질하고 감추어 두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죠. 우리가 교독문을 통해서 봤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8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 게바, 12제자, 500여의 형제들, 또 야고보, 또 모든 사도, 그리고 바울에게 보이셨다. 그래서 부활의 증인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겠고요. 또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요, 놀라운 은혜입니다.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이 믿어지면 굉장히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곧 나의 부활하심이 되기 때문에 그러하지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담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에 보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면 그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이 되게 되는 거죠. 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죽는 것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5절 말씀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에 대한 선포입니다. 예수의 부활로 사망은 더 이상 승리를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예수님은 죽음과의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하신 것이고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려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이 다가올 때 우리는 선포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는 나를 이길 수가 없다 라고 우리가 선포할 수가 있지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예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거죠. 고린도서 15장 57절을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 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높여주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그 승리를 우리 가운데 주신 거죠. 예수님은 승리하셨고 그 승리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 가운데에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이 찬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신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 말씀이 나와요. 넉넉히 이긴다. 이 넉넉히 이긴다는 말은요, 압도적으로 이긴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과 죽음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승리했습니다. 승리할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했습니다. 이길 것이 아니라 이미 이겼습니다. 그러므로 그 승리를 누리면 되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 뭐냐면, 내가 이겼으니까 너도 이길 수 있다, 이 말씀 주시는 거예요.
내가 승리했으니까 너도 승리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이것을 알기를 원해요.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길 수 있다. 내가 승리했으니 너도 승리할 수 있다. 내가 이겼으니 어쩌면 너는 승리했다. 이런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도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기셨으니 나도 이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셨으니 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으니 나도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고 이겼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환난과 고난을 이기셨던 것처럼 나도 이길 수 있고 이겼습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길 수 있다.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겼다. 예, 맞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기셨으니 나도 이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셨으니 나도 지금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와 같이 멋진 선물, 이 승리의 선물을 우리 가운데 안겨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 들어오게 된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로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셨어요. 그래서 그 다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를 이제는 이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계속 흘려보내야 됩니다. 은혜는 흘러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특성이 있다고 한다면 흐르는 겁니다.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넘쳐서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 은혜를 우리에게서 멈추게 해서는 안 돼요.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가 계속 흘러나갈 수 있도록 좀 문을 열어서 흘려보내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가뭄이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르밧 여인의 집으로 보내십니다. 그때 사르밧 여인의 형편은 너무나 좋지 않았어요. 사르밧 여인은 너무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아들과 함께 마지막 남은 음식을 먹고 이제 죽기를 기다릴 그런 참이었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너희 모자를 그냥 죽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먼저 나에게 떡을 가져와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마지막 음식을 엘리야에게 갖다 줍니다. 엘리야를 섬깁니다. 그런 사르밧 과부를 하나님께서는 이제 은혜를 주셨고 복을 주셨죠. 가뭄이 끝날 때까지 곡식통에 곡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병에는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계속 차게 하는 그런 복을 하나님께서 이 사르밧 여인의 집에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근에 엘리야를 살리기 위해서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셨습니다. 동시에 사르밧 여인과 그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들에게 보내셨던 거예요. 엘리야를 살리기 위해서 사르밧 여인의 집으로 보내셨고, 사르밧 여인과 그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또한 엘리야를 보내신 거지요. 그래서 엘리야와 사르밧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서로에게 그 은혜를 전해주는 그런 통로가 되게 되었던 겁니다. 받은 은혜, 사르밧 여인이 받았던 은혜, 자기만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엘리야를 살리는 곳으로 흘려보내게 되었고, 엘리야는 자기가 받았던 그 은혜, 자기만 받은 것이 아니라 사르밧 여인에게 흘려보내게 되었던 거죠. 서로 서로에게 받았던 은혜를 서로에게 흘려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세상에 주는 고난과 죽음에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부탁하고 싶으신 것은 그 받았던 은혜를 흘려보내길 원하시는 거죠. 내가 나의 은혜를 받았느냐? 그 은혜를 이제는 흘려보내라. 그 말씀입니다. 이제 받은 그 은혜를 흘려보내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문을 잠가두지 마시고 문을 좀 활짝 열어두셔서 여러분이 받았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지요. 내가 이겼듯이 너도 이길 수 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말씀 받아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긴 것처럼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부활의 주님을 믿고 승리했던 것처럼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부활의 주님을 통하여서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이겨냈던 것처럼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지금의 그 고난과 환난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천국의 복을 수여했던 것처럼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죽음을 이기고 천국의 복을 수여할 수가 있습니다. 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셔요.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길 수 있다. 그 말씀 받았던 우리가 내가 예수 믿어서 내가 승리했던 것처럼 당신도 예수 믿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된다는 거죠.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머물러 두지 마시고 흘려보내세요. 부활의 주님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 주님을 만났다고 한다면 그 만났던 주님을 좀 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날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부탁하시는 말입니다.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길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기셨던 것처럼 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가서 전하십시오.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내가 이겼던 것처럼 당신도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이겨냈던 것처럼, 승리했던 것처럼 당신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그 어려운 환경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라고 전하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